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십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몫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너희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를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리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군역궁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한 또 새롭게 되는 경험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사랑의 경고를 거부한 결과입니다. 옛말에 타산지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른 산에 나쁜 돌을 가지고 나의 옥을 숫돌로 쓰면 내가 가지고 있는 옥을 가는 데에 쓸 수 있다. 그런 의미로 아무리 나쁜 것도 나쁜 행동도 내가 그것을 삼, 어, 교훈 삼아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것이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북이스라엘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또 남쪽 유다가 또 깨닫기를 원하시는 그런 말씀을 계속해서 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말씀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선지자와 선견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선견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영감을 받고 백성들에게 예언하는 자였습니다. 선견자는 어떤 이상이나 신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정하는 자로 사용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선지자와 각 선견자 이 두 사람들을 하나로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십삼 절 가운데 보시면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이것이 선지자 선견자를 통하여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또 남쪽 유다는 이 말씀을 듣지를 않습니다. 율법대로 또 말씀대로 가지를 않습니다. 그 악한 길에서 떠나지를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불성실함과 또 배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들로 하여금 돌이키라고 권고하셨습니다. 결과는 어떻습니까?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그들이 한마디로 듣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해도 귀에 들리게 말씀을 전해도 그들은 듣지를 않았습니다. 그들이 행한 것이 있습니다. 십오 절 보면 그들이 버린 것이 있는데 여호와의 율례를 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 조상들과 세우신 언약을 버렸습니다. 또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율례를 그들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뒤에, 뒤에 보니까 따라간 것이 있습니다. 따라간 것이 두 가지로 나오는데, 첫 번째는 십오 절 마지막에 보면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마지막에 이방 사람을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어, 허무한 것을 따라가고 이방 사람을 따라가고 결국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을 멀리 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또한 십육 절에 보면 우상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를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그들이 하나님을 버린 그것으로 인해서 그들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는 내가 하나님을 버렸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을 때 나타나는, 반드시 나타나는 형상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을 멀리했을 때 나타나는 모습이 바로 우상이 뒤따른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우상을 섬기는 것 두 가지는 하나의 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줄을 당기면 하나의 줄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하면 멀리할수록 우상이 따라와서 사람들에게 우상으로 가득 차게 만듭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멀리하라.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멀리하라. 이 우상으로 더욱더 가면 갈수록 하나님은 점점 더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상을 당기면 당길수록 하나님은 점점 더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는 자기의 자녀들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이방 사람들이 하는 풍습을 따라가게 됩니다. 또 복술과 사술을 행합니다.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이와 같은 모든 죄의 모습들이 오늘 남쪽 유다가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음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심히 노하사 제거하셨다. 유다 지파 외에는 없었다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지파가 다 하나님 앞에서 이와 같이 범죄하고 이와 같이 잘못된 길을 가게 됩니다. 그러면 남은 유다도 이제는 깨달아서 하나님께로 더욱더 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십구 절에 보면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유다는 북이스라엘을 보고 교훈 삼아서 깨달아야만 했습니다. 타산지석을 삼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던 것이죠. 사람의 미련함이 멸망으로 가는 것입니다. 사람의 지혜는 하나님께로 가게 합니다. 이 미련함과 지혜는 하나님께로 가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모습으로 결과로 나타나게 됩니다. 멸망의 원인은 바로 이와 같은 우상 숭배하는 죄였습니다. 그런데 그 원인이 진짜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배역과 불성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선지자, 선견자를 보내주셨다는 것은 그들의 멸망의 원인이, 궁극적인 원인은 이 죄가 될 수 있겠지만 그들의 멸망의 진짜 이유는 이 죄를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회개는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회개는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돌이키기만 하면 이것은 후회밖에 안 됩니다. 돌이키고 회개는 방향을 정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죄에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향하여 가는 것입니다. 방향을 정하는 것입니다. 댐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경고를 합니다. 언젠가 댐이 무너질 것을 계속해서 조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마침내 댐은 무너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앞에 온전히 날마다 경건한 모습으로 주님의 그 사랑의 경고를 무시하지 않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가 삶의 방향을 주님께로 정할 때 우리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오늘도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와 같은 모습으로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위험 신호를 보내실 때 즉각 깨달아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에 연약해서 죄를 지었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죄로부터 회개하지 않는 우리 약한 모습을 주께서 용서하여 주시고, 죄를 지었을지라도 그 모든 것을 핑계와 자기 합리화 뒤에 숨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이시기에 마땅히 순종하는 믿음의 결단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더 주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주님 앞에 성실함으로, 주님 앞에 온전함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무시하지 않고 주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